2026년형 볼보 모터홈은 그야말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모델입니다. 안녕하세요. 더 오토 개러지입니다. 오늘은 많은 캠핑카 팬분들이 기다려온 볼보의 최신 모터홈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볼보가 모터홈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2026년형 모델은 그 어떤 모델보다도 혁신적이고 볼보의 기술력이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제대로 보여줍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볼보 특유의 심플하면서도 강인한 디자인 언어가 모터홈에 그대로 적용됐습니다. 전면부는 세련된 LED 헤드램프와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멀리서 봐도 한눈에 볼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디 라인은 일반적인 박스형 캠핑카와는 달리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선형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 주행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에는 넓은 파노라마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어 실내에서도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볼보 모터홈의 실내는 그야말로 프리미엄 SUV 확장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스칸디나비아 감성이 가득 담긴 인테리어는 따뜻한 우드톤과 고급 가죽 소재로 마감되었고 곳곳에 배치된 간접 조명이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운전석은 첨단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도 쉽고 편리하게 차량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공간 활용성입니다. 4인 가족이 생활에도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며 침대 공간은 물론이고 주방, 화장실, 샤워 시설까지 모두 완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볼보는 모터홈 내부의 공기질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최신 공기청정 시스템과 자동 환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여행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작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인덕션, 싱크대, 미니 오븐, 냉장고 등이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요리를 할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식탁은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필요할 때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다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극대화됩니다. 침대는 듀얼 존으로 구성되어 있어 부부 침실과 어린이 침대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성인 2명이 편안히 누울 수 있는 퀸 사이즈 침대와 2층 침대 형태의 어린이용 침대가 있어 가족 단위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누워 있어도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화장실과 샤워 부스는 작지만 호텔 수준의 마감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물 사용량을 최소화하는 절수 시스템과 고급 세라믹 소재의 세면대, 따뜻한 온수 샤워가 가능하도록 설계된 보일러 시스템까지 세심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2026년형 볼보 모터홈의 또 하나의 강점은 바로 powertrain입니다. 친환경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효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고 고속 주행이나 험로 주행 시에는 강력한 내연기관 엔진이 지원되어 부족함 없는 힘을 발휘합니다. 연비는 동급 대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한 번 주유로 장거리 여행도 거뜬합니다.
안전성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볼보는 안전의 대명사라는 이름에 걸맞게 첨단 안전 사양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2.5 수준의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가족과의 안전한 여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스마트 캠핑 기능도 볼보 모터홈의 자랑입니다. IoT 기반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폰 하나로 조명, 온도, 전력 사용량 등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캠핑 사이트에 도착하기 전 미리 실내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맞춰놓거나 외부에서 모터홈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볼보는 이 모터홈을 통해 지속가능한 여행 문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차량 루프에는 고효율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태양광 발전으로 기본적인 전력 수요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실내 공기질뿐만 아니라 제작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습니다. 2026 볼보 모터홈은 다양한 사용자 맞춤 옵션도 제공합니다. 기본형 모델 외에도 오프로드 패키지, 럭셔리 패키지 등 원하는 여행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통해 인테리어 색상, 바닥재, 주방 사양 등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히 맞는 나만의 모터홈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볼보는 이번 모터홈 출시와 함께 전용 서비스 네트워크도 강화했습니다. 전국 주요 도시의 전용 서비스 센터를 확대하고 캠핑카 전문 정비 인력을 배치해 고객들이 안심하고 차량을 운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약의 상황에도 긴급 출동 서비스가 24시간 제공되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중에도 마음 놓고 도로 위를 달릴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경쟁 브랜드 대비 다소 높게 형성되어 있지만 볼보만의 안전 기술과 프리미엄 감성, 친환경 시스템을 모두 갖춘 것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유럽에서는 사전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상당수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혁신적인 모터홈을 볼보가 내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자동차 브랜드로서의 볼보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율주행, 전동화, 스마트 connectivity 기술을 결합한 이번 모터홈은 볼보의 방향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캠핑은 단순한 레저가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았다고 말합니다. 집과 같은 편안함을 갖춘 채 자연 속으로 떠날 수 있는 이동식 거주 공간. 2026 볼보 모터홈은 그런 현대인의 꿈을 실현시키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말 여행뿐만 아니라 장기 투어나 리모트 워크 환경에도 완벽하게 어울려 자유로운 삶을 지향하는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시승기와 오너들의 사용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 오토 개러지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실제 주행 리뷰, 장거리 캠핑 사용기, 유지비와 관리 팁 등 더욱 실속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2026 볼보 모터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더 많은 자동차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더 오토 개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